아, 다들 공부 열심히 하네. 응. 채연아, 나가자.
어?
아, 채연아, 잠깐만 기다려봐. 엄마가 사과 농장 하시는 분한테 사오신 건데 되게 맛있어.
그래?
<laughs> 자, 먹어봐. 응, 왜 보고만 있어? 나 손 씻었어. 깨끗해. 아이, 걱정 말고 먹어.
난 정윤아, 네가 지금 진흙탕 구르고 왔다고 해도 머리부터 발끝까지 핥을 수 있어.
어? 알겠어, 알겠으니까 그만하고 사과나 먹어. 자, 포크.
응? 맛있다.
그치, 맛있지? 어제 먹는데 맛있길래 너 주려고 갖고 왔어. <laughs>
고마워. 다음에는 내가 파스타 해줄게.
응? 너 파스타 잘해?
내가 못하는 게 뭐 있어.
어, <laughs> 그래. 너 못하는 거 없어서 좋겠다.
<laughs> 맞아. 좋아.
<laughs> 하나 더 먹어. 강채연, 우리 또 앉아?
뭐?
영화관에서 돌아왔던 그날 이후 함께 밤을 보낸 적이 없었다. 함께 밤을 보낸 날을 떠올려보면 강채연은 절대 성욕이 없거나 하지 않던데 왜 나랑 다시 자지 않는 거지? 나랑 했던 게 별로였나? 혹시 넌 별로였어? 난 되게 좋았는데. 대답 못하는 걸 보니 정말 별로였나 보다. 하지만 이 문제는 절대 포기할 수 없었다. 왜냐하면 이건 연인 사이에 정말 중요한 문제니까. 그래도 우리 서로 노력해보자. 나 공부 많이 했어.
공부? 정윤아, 무슨 공부를 했는데?
어? 그게 뭐 나 동영상도 좀 보고 글도 좀 찾아보고 후기도.
그 공부. <laughs> 그럼 오늘 볼래?
헐, 하마터면 고개 끄덕일 뻔했어. 하지만 당장 내일이 시험이라 오늘은 안 되지. 시험 공부해야지 무슨 소리야. 헛소리 말고 얼른 사과나 먹어.
제주도 가자.
제주도? 저번에 말했던 거?
응.
왜 굳이 거기까지 가서...
글쎄.
<laughs> 알겠어. 그럼 우리 제주도 가면 꼭 자자.
아니, 너 못 자.
아, 강채헌 쟤는 항상 아무렇지 않게 민망한 말을 잘도 한단 말이야. 그래, 가자, 제주도. 그런데 너 제주도에 뭐 꿀이라도 발라놨어?
꿀 말고 침 발라 놓은 건 하나 있어. 내 거라고.
어둑한 밤, 어둠 속에서도 채연이의 미소만큼은 환하게 빛나 나도 모르게 따라 웃고 말았다. <laughs> 아, 이제 곧 강채연과 비행기 타고 저 위를 날고 있겠지? 기대된다. <laughs>
제작 밤바다야해. 글 말린꽃. 모두에게 친절한 너는 왜 두 번째.